내로남불 시어머니에게 속 시원하게 한방 되갚아줄 수 있었습니다. 저는 올해로 31살이고 남편은 저보다 2살이 많아요. 결혼한 지도 어느새 벌써 3년이라는 시간이 지났네요. 남편은 친구의 소개로 처음 알게 되었습니다. 소개를 받았을 당시에는 사실 딱히 연애나 결혼에 대해서 큰 관심이 없던 시기였어요. 소개 자리도 사실 친구가 주변인 중에 연애 안 하는 사람이 저밖에 없다며 딱 한 번만 나가달라고 부탁을 하는 바람에 등 떠밀려 나가게 되었던 거고요. 친구 얼굴을 봐서 나갔던 터라 애프터 생각도 딱히 없었는데 첫 만남 이후로 남편이 집요하게 연락을 해왔고 그렇게 3번을 더 만나면서 저도 남편이란 사람의 호감이 생겨서 연애를 시작하게 되었죠. 연애 시작하고 얼마 지나지 않았는데 문득 내가 결혼을 하게 된다면 이 사람이랑 하겠구나 하는 확신이 들었던 적이 있었어요. 그렇게 연애 초반에 결혼 이야기를 제가 먼저 꺼내게 되었고요. 연애하자고 매달렸던 건 남편인데 결혼 이야기는 제가 먼저 시작한 거죠. 그리고 연애 시작한 지 8개월이 지났을 때 저희는 양가 어른들과 지인들의 축복 속에 결혼식을 올리고 있었네요. 저랑 남편 나이를 생각해보면 결혼도 꽤나 일찍 한 편이고 연애 기간도 짧은 기간에 속합니다. 결혼은 반반 결혼을 했어요. 남편이 그동안 회사 다니며 모아놓았던 돈 6천만 원을 가져왔고 저는 제가 모은 돈 3,500에 모자란 만큼은 친정 부모님께 도움을 받아 정확하게 반씩 부담했습니다. 결혼 비용이나 신혼집 같은 걸 생각하면 사실 한참 모자라는 돈이었어요. 대출을 꽤나 많이 받아야 했지요. 이자 부담에 여러 가지 이유로 결혼 후에도 계속 맞벌이는 유지할 계획이었습니다. 저는 평범한 중소기업에 다니고 있었고 남편의 경우는 그래도 관련 업종에서 이름이 어느 정도 알려진 회사를 다니고 있었죠. 회사 규모도 적당히 크고 다 좋았지만 월급이 넉넉한 편은 아니었습니다. 제 월급이 200 조금 넘는 상황이었고 남편도 300만 원 정도의 월급을 받으며 일하고 있었어요. 둘이 합쳐도 대출이자 생각하면 벌이가 넉넉한 편은 아니었지요. 결혼 허락 받으러 갔을 때 시어머니가 제 월급에 대해서 물어봤던 적이 있어요. 사실 요즘 아르바이트를 최저시급으로 일해도 200만 원 언저리까지 번다고들 하잖아요. 반대로 생각해보면 당시 제가 회사 생활 3년 차였는데 고작 최저시급보다 조금 더 벌고 있는 상황이었던지라 제 월급에 대해서 스스로에게 조금 부끄러워했던 경향이 있었어요. 그래도 결혼 허락 받으러 간 자리에서 시어머니가 물어본 질문이었는데 그걸 숨기기도 그렇고 부풀려서 말할 수도 없는 노릇이었죠. 결국 주저하다가 사실대로 대답을 했죠. 제 예상과는 다르게 시어머니는 여자가 그 정도 벌면 됐지 하면서 대수롭지 않게 받아넘기셨어요. 그때는 시어머니가 제 체면을 생각해서 그렇게 대답하신 줄 알았고 그 배려에 감사한 마음까지 가졌었어요. 나중에서야 알고 보니 사실은 제 체면 때문이 아니라 아들 체면을 위해 그런 대답을 하셨던 거였고요. 남편도 회사 이름값 대비 같은 직종에 종사하는 사람들과 비교해보면 넉넉한 월급이 아니었으니까요.
혹시나 제가 남편보다 월급이 더 높으면 아들 기가 죽지 않겠나 뭐. 그렇게 생각하셨던 것 같고 그래서 제 월급을 듣자마자 그 정도 벌면 충분하다고 하셨던 것 같습니다. 비록 둘이 합쳐 500만 원 조금 넘는 월급이었지만 그래도 맞벌이 유지하면서 생활비 내고 이자 갚고 하면서 어느 정도 저축도 할 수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원래 계획대로였다면 작년부터 자녀 계획을 시작해서 올해는 좋은 소식도 기다려 볼 법 했는데 안 그래도 안 좋은 주머니 사정이었는데 생각지도 못한 악재가 겹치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자녀 계획을 뒤로 미루는 결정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제가 회사를 잠깐 쉬어야 하는 상황이 생기게 되면서 결국엔 실직을 하게 되었거든요. 오늘 제 이야기를 하려면 이때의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실직하기 전까지는 오히려 이제 집안에 좋은 일들만 가득하겠구나 싶었던 나날들의 연속이었어요. 박봉으로 일하던 직장이었지만 또 회사에 오래 붙어 있으니 저도 어느덧 경력자 대우를 받기 시작했고 그간 수고했던 노고를 알아주기라도 한 건지 미약하긴 하지만 월급도 조금 올랐었어요. 더 좋은 소식은 남편이 다른 회사에서 더 좋은 조건으로 스카웃이 되었다는 거였어요. 관리자급 대우로 이직을 하게 되었던 터라 새로운 회사에서 남편에게 이직하기 전 한 가지 제시한 조건이 있었는데 업무와 관련된 자격증을 취득해오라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남편이 다니던 회사에서 이직 사실을 알게 되면서 남편한테 이유도 없이 야근을 시키거나 하는 식으로 못살게 굴기 시작했어요. 공부할 시간이 모자라다 보니 결국 남편은 퇴사를 결정했고요. 회사 다니면서 반년 정도 공부해 자격증을 취득하는 쪽으로 계획을 세웠었는데 퇴사를 하면서 그 기간을 3개월로 줄이겠다고 내린 결정이었습니다. 안 그래도 모자란 형편에 3달가량 남편이 월급을 가져오지 못하는 게 저희 가계부에 꽤나 큰 타격이긴 했지만 당장 이직을 하는 게 최우선적인 목표였다 보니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러던 와중에 친정부모님께서 사고를 당하셨어요. 여름휴가 다녀오고 올라오는 길에 고속도로에서 교통사고가 크게 났었습니다. 다행히 목숨에는 지장이 없었지만 두 분 다 크게 다치셨어요. 한 달 가까이 병원에 입원해 계셔야 했고 퇴원 후에도 한동안은 쭉 병원에 통원 치료를 다녀야 했습니다. 두 분 다 팔다리 쓰기가 힘든 상황이었기에 곁에서 간병을 해줄 사람이 필요했습니다. 고맙게도 남편이 자기가 두 분 간병을 하겠다고 자처해줬어요. 어차피 시험 공부 때문에 책상 하나만 있으면 되는 거 아니겠냐고 하면서요. 통원 치료를 위해 병원 모셔다 드리는 게 매일같이 가는 것도 아니니 친정집에 머물면서 두 분 필요할 때 수발 들어주고 나머지 시간에 공부를 하겠다는 계획이었습니다. 시험까지도 시간이 어느 정도 남아있었고 만에 하나 회사에 다시 출근하게 된 이후에도 장인 장모님 간병해줄 사람이 필요하면 그때 가서 간병해줄 사람을 구하면 되는 거 아니겠냐고요.
그런데 이 사실을 알게 된 시어머니가 그게 가당키나 한 일이냐며 반대를 하고 나섰습니다. 이러다 남편이 자격증 시험에라도 미끄러져서 이직도 못하게 되는 거 아니냐고 하면서요. 솔직히 저도 그 부분은 아예 생각을 안 해본 게 아닙니다. 똑같이 걱정도 됐고요. 하지만 남편이 그렇게 하면서 시험 준비해도 어려울 것 없고 그거 잠깐 도와드린다고 못 붙을 시험이었으면 시작도 안 했다며 걱정 마시라고 못을 박더라고요. 하지만 남편의 해명에도 시어머니는 이 상황을 끝까지 탐탁치 않아 하셨어요. 급기야는 저한테 따로 전화까지 하셔서는 내 눈에 흙이 들어가도 내 아들이 너네 부모 간병하는 꼴은 못 본다는 말까지 하더군요. 연 끊고 살 자신 있으면 어디 한번 니네 집에 내 아들 한번 보내보라는 소리도 서슴지 않으셨고요. 강경한 시어머니 태도에 저는 남편에게 이 사실을 전했고 남편이 다시 시어머니와 이야기해보겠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역효과가 났어요. 시어머니는 저에게 이젠 하다못해 고자질까지 하냐면서 내 아들한테 할 소리였으면 너한테 전화를 했겠냐며 더 노발대발하셨어요. 결국 저도 남편도 시어머니의 고집을 꺾을 수 없었습니다. 남편은 저에게 걱정 말라고 자기가 했던 약속은 지키는 사람이라며 알아서 해결하겠다는 말을 해왔어요. 친정 부모님 퇴원 날 맞춰서 남편이 짐 챙겨서 친정으로 향했고요. 모든 게 다 잘 해결되었으니 걱정 붙들어 매라고 하면서 말이에요. 저는 그 말을 철석같이 믿었는데 사실은 전혀 해결된 게 아니었습니다. 남편이 시어머니한테는 말로만 간병 안 하겠다는 식으로 둘러대기만 했던 거였어요. 그때그때 시어머니한테 가끔 걸려오는 전화만 넘기면 되겠다고 생각했었나 본데 문제는 저희 시어머니가 그렇게 호락호락한 사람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남편이 자기 어머니를 과소평가했던 거였죠. 남편 전화를 받고 시어머니가 바로 그 다음날 저희 집에 아예 짐을 싸들고 찾아오셨거든요. 퇴근하고 집에 도착한 제가 현관문 앞에서 무표정으로 저를 노려보고 있는 시어머니를 마주했을 때 정말 너무 놀라서 심장이 철렁하고 내려앉는 느낌이었습니다. 남편은 친정에 있는 동안 공부한다는 핑계로 시어머니 전화를 계속 무시하고 있었던 상황이었던 터라 시어머니가 설마 집에까지 찾아오셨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었고요. 시어머니는 당장에라도 제 머리채를 잡을 기세로 다가오더니 저보고 빨랑 앞장서라고 니네 친정에 내 아들이 가 있는지 아닌지 두 눈으로 똑똑히 확인을 해야겠다 하시는데 시어머니가 제 곁에 바싹 붙어있던 터라 남편한테 그 어떤 신호도 줄 수 없었고 결국 그렇게 시어머니 모시고 친정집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이후는 안 봐도 뻔하겠죠. 아주 친정집이 난장판이 되었어요. 시어머니는 아직 뼈도 제대로 안 붙어 거동도 불편한 저희 친정부모님께 할 말 못할 말 가리지 않고 따따따 쏘아붙이기 시작했습니다. 사돈은 모아놓은 돈이 얼마나 없길래 그 구하기 쉬운 간병인 하나도 못 구해서 남의 아들을 부려먹느냐. 자식이 없는 것도 아니면서 부려먹을 거면 이 집 자식을 부려먹어야지 왜 귀한 남의 집 자식한테 간병을 받느냐 하면서 저희 친정부모님한테 화를 내더군요. 친정부모님은 이런 비하인드 스토리를 모르셨으니 난데없는 시어머니의 등장에 엄청 당황을 하셔서 제대로 대답도 못했어요.
남편이 어찌어찌 시어머니를 집 밖까지 끌고 나가서 그만 좀 하시라고, 일을 키운 건 난데 왜 장인 장모님께 그러냐며 한소리 했지만 시어머니는 현관문 너머 저랑 저희 친정 부모님 들으라는 듯이 언성을 더 높이면서 아주 난리법석을 떨어댔습니다. 아무튼 그날은 어찌어찌 넘어가긴 했는데 문제는 그 이후였어요. 친정에서는 이런 어이없는 경우에도 불구하고 시어머니한테 먼저 사과부터 하셨습니다. 자초지종을 몰랐으니 사위의 호의가 고마울 따름이었고 애초 계획한 대로 간병인을 구할 테니 노여움 푸시라고요. 그런데 시어머니가 간병인도 쓰지 말라며 고집을 부리기 시작했습니다. 이러다 또 당신 모르게 당신 아들이 간병을 하게 될 줄 어떻게 아냐며 짐 싸들고 온 김에 당신이 저희 집에 머물며 직접 아들 공부하는 동안 뒷바라지를 해주겠다고 하시더니 제가 꼴도 보기 싫다면서 그동안 저는 친정에 머물면서 부모 간병이나 하라고 했거든요. 아들이 공부하는 동안 마음 약해지게 집에 얼굴 비칠 생각하지 말라고 하면서 말이죠. 시어머니는 집에 내려갈 마음이 없어 보였고 솔직히 저도 시어머니한테 많이 실망했고 화나는 게 있어서 그렇게 하겠다 했어요. 시어머니랑 남편이 집에 돌아가는 길에 남편이 저에게 눈빛으로 미안하다 사과를 하기는 했지만 그거 가지고는 풀릴 감정은 절대 아니었습니다. 친정부모님이 저한테 너까지 일을 안 하면 집에 수입이 없지 않느냐며 간병인 쓸 테니까 그럼 그동안 친정에서 지내면서 출퇴근을 하라고 하셨지만 제가 괜찮다고 직접 간병하겠다고 했습니다. 사실 그때까지만 해도 제가 회사에서 잘리게 될 줄은 몰랐거든요. 월급이 오르면서 당시 회사 사장이 장기 근속한 사람들은 특별 대우를 해줘야 한고 하면서 무급이긴 하지만 한두 달 정도 긴 휴가를 허락해주겠다는 말이 있었거든요. 원래는 이걸 나중에 아이가 생겨서 아이 태어났을 때 쓰겠다고 아껴두려고 했지만 상황이 그렇다 보니 어쩔 수 없이 미리 써버렸습니다. 그렇게 친정부모님 간병은 제가 하게 되었는데 세상에 한 달도 지나지 않아서 회사에서 청천벽력 같은 연락을 받게 되었습니다. 제가 하던 일에는 새 직원을 뽑았고 제 자리도 치웠으니까 쉬고 싶은가 본데 이번 기회에 한번 푹 쉬라는 말도 안 되는 해고 통보를 받았거든요. 그날 당장에 회사까지 찾아가 사장한테 먼저 괜찮다고 하지 않았느냐 따지기도 하고 죄송하다 빌기도 해봤는데 소용없었습니다. 장기 휴가를 쓰란다고 진짜 쓰는 사람이 어디 있냐며 회사에 대한 열정이 부족한 사람을 직원으로 둘 생각 없다고 뻔뻔하게 나오는데 거기서 제가 무슨 말을 더 해봐야 쇠귀에 경읽기였습니다. 그렇게 저는 실직자 신세가 되었습니다. 친정부모님은 당신들이 괜히 사고에 휘말리는 바람에 제가 이렇게 됐다며 당신 탓을 하셨어요. 남편도 자기가 일처리를 똑바로 못해서 일이 커졌다며 자책을 했고요. 친정부모님이 간병인 썼어도 똑같은 돈 나갔을 거라며 저한테 600만 원을 건네주시긴 했지만 따지고 보면 시어머니 탓이 제일 컸는데 막상 시어머니는 제 실직을 두고 그깟 돈 얼마 벌지도 못하는 걸 회사라고 다녔냐며 이참에 전업주부하면서 내 아들 내조나 잘해주라고 나오더군요. 하고 싶은 말이 잔뜩 있었지만 다 참았습니다. 그나마 다행이었던 건 어느덧 친정부모님도 제 도움이 필요 없어지셨고 남편도 다시 출근을 하게 되었다는 사실이었어요.
이직 조건도 좋아서 월급도 300만 원에서 400만 원으로 오르긴 했지만 암만 제 월급이 최저시급 정도밖에 안 되는 박봉이라 할지라도 둘이 벌어서 500일 때랑 비교하면 오히려 벌이가 줄어드는 거잖아요. 대출도 대출이지만 저금도 액수를 크게 하고 있었는데 여유가 오히려 더 없어졌습니다. 저도 새로운 직장을 구하겠다고 가만히 보고만 있지는 않았지만 몸담았던 직장이 별 볼 일 없는 회사였던 데다가 제 나이도 있다 보니 새 직장을 구하는 게 보통 힘든 일이 아니더라고요. 그렇게 1년 정도 아르바이트와 취직 준비를 병행하며 노력했지만 결국 취직이 되지는 않았습니다. 결국 취업을 포기하고 전업주부 생활을 하기로 했어요. 어쨌든 결혼하면서 저희가 세워놓았던 인생 계획도 있었고 남편도 결혼 3년 차가 되니까 예정했던 대로 아이를 갖고 싶은 마음이 더 컸나 보더라고요. 새로 취직이 되면 되는 거고 아니면 아닌 거니 조급해하지 말고 천천히 새로 계획을 세워보자고 저를 다독여줬습니다. 시어머니 한 번의 고집에 꼬일 대로 꼬여버린 인생 계획이었지만 그래도 남편이 언제나 최선을 다했고 저한테도 이토록 잘했기에 우리 둘만 힘을 낸다면 앞으로 다 잘 풀릴 거라 생각했어요. 시어머니하고는 그날 사건 이후로 개인적으로 서로 전화는커녕 얼굴도 안 보는 사이가 되었던 터라 고부간의 갈등 문제는 크게 걱정이 되지 않았습니다. 지난 시간 동안 시댁에 일이 있으면 남편 혼자 다녀오는 식으로 지내고 있었고 저도 언젠가부터는 시어머니라는 존재를 잊고 지냈었는데 최근 언젠가부터 시어머니한테 매일같이 전화가 오기 시작했습니다. 1년이 넘는 시간 동안 연락 한 통 없이 지냈고 남편한테도 저를 괘씸한 며느리라 칭하며 평생 둘이서 서로 얼굴은 볼 일 없을 거라 호언장담하셨던 분이 이렇게 매일같이 연락을 해오니 솔직히 다른 속내가 있는 건 아닌가 하는 의심도 들었어요. 걸려오는 전화를 계속 무시만 하고 있다가 혹시나 싶어 남편한테 뭐 알고 있는 거 있느냐고 물어봤는데 남편도 전혀 감도 안 잡힌다며 모르겠다고 하더라고요. 조만간 시댁 찾아가 무슨 일인가 물어보겠다고 하길래 그러라고 했죠. 그러다 얼마 뒤에 남편이 생각지도 못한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시어머니가 그동안 저한테 너무 미안했고 그때 일을 사과하고 싶다고 저한테 계속해서 연락을 했던 거라 하는 거예요. 놀랍기도 했지만 솔직히 그때까지도 별 믿음이 가지는 않았습니다. 제가 연락을 피하긴 했지만 전화만 안 받았을 뿐 문자를 보낸다던가 직접 찾아온다던가 하는 식으로 다른 연락을 취하는 길도 있었을 테고 아니면 제가 몇 주 동안 걸려오는 연락을 다 무시하고 있을 때 아들인 남편한테 저랑 중간다리를 놔달라던가 하는 식으로 말을 꺼냈으면 일이 더 빨랐을 텐데 말이에요. 사실 시어머니랑 풀고 싶은 마음은 없었지만 또 남편이 이렇게 기쁘게 소식을 전해오는데 그걸 무시할 수는 없겠더라고요. 아무래도 어머니와 아내 사이에 껴있었으니 남편 속이 속이 아니었겠죠. 자식 입장에서 며느리인 제가 먼저 숙이고 들어갔으면 하는 바람도 있었을 텐데 저한테 그런 식의 강요는커녕 그 어떤 뉘앙스조차 보이지 않았던 사람이에요. 그런 남편이 뛸 듯이 기뻐하며 이제 시어머니랑 풀 수 있을 것 같다고 좋아하는데 그걸 보고 싫다고 거절할 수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얼마 뒤 날을 잡아서 남편하고 시댁에 찾아갔습니다. 예전처럼 제가 시어머니를 좋은 분이라 생각하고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노력하는 그런 고부관계는 물 건너갔지만 형식적으로나마 남들 하는 만큼은 하고 살겠구나 하고 찾아간 건데 그런 저와 남편의 기대는 시댁에 도착한 지 단 30분도 지나지 않아서 산산조각이 나버리고 말았습니다. 처음에는 마음에도 없어 보이는 제 안부랑 친정부모님 안부를 묻기 시작했어요. 원래도 살가운 관계가 아니었다 보니 그나마 그 이야기가 끝나니 5분도 안 돼서 대화할 거리가 떨어지고 말았죠. 어색한 표정만 주고받으며 침묵을 유지하고 있었는데 시어머니도 이게 뭐라고 더 길게 끌게 뭐 있나 싶었는지 곧바로 본론을 꺼내더군요. 시어머니가 원래도 계속 무릎 쪽이 안 좋았는데 얼마 전에 실족을 하면서 크게 넘어지는 바람에 안 좋았던 무릎이 더 안 좋아졌나 보더라고요. 이참에 회복하면서 인공관절 수술을 받아야겠다는 계획을 세웠나 본데 수술을 받으면 한 3주에서 한 달 정도는 입원이 필수라고 합니다. 거기에 병원에서 수발 들어줄 간병인이 필요한 상황이었고 퇴원하고 나서도 한동안은 보조기구가 없으면 거동도 불편한 상황이라 그때도 곁에서 당신을 도와줄 사람이 필요했던 거예요. 저랑 풀고 싶어서 저를 찾은 게 아니고 그걸 저한테 시킬 계획으로 저를 찾았던 거죠. 말로는 화해하자고 이참에 매일같이 붙어 지내다 보면 자연스럽게 관계가 회복되지 않겠냐고 하면서 대놓고 병수발을 강요하더라고요. 하지만 제가 좋은 대답을 할 리가 만무했죠. 저도 한때는 무조건 시어머니 탓만 하지 말자고 생각했던 적도 있었습니다. 100번 양보해서 시어머니 말도 일리가 있다. 남편이 자처해서 친정부모님을 간병하겠다 나섰지만 결국 따지고 보면 시어머니 말대로 제가 남편한테 대리효도를 시킨 거였다. 무조건 시어머니만 탓할 게 아니다. 이렇게 말이죠. 하지만 친정집까지 쳐들어가서 저희 부모님한테 돈이 있네 없네, 경우가 있네 없네 따지며 큰소리 친 것부터 제 실직에 늦춰진 자녀 계획까지 그런 거 생각해보면 도무지 좋은 대답이 나오지 않았어요. 어떻게 좋게 돌려서 거절해볼까 했는데 단호하게 말하는 것만큼 깔끔한 게 없는 것 같다 싶어서 간병은 못 해드린다고 딱 잘라서 대답했어요. 조금만 생각해봐도 제가 시어머니 간병 요청을 거절할 건덕지밖에 없는데 시어머니는 제가 거절하고 나오는 걸 전혀 예상도 못했나 봐요. 화해하고 싶다고 했으면서 제가 거절하자마자 저한테 화를 내기 시작했거든요. 그것만 봐도 애초에 화해는 그냥 간병 이야기 꺼내야 되니까 했던 소리였다는 걸 알 수 있었어요. 보나마나 간병인 한 달에 한 250 정도는 줘야 한다니까 그 돈이 아까워서 저한테 시킬 계획이었던 거겠죠. 아니나 다를까 곧바로 돈 이야기부터 꺼내더군요. 어차피 너 내 아들이 뼈 빠지게 벌어온 돈 축내면서 집에서 놀고 먹고 있지 않냐고 하면서 요 근래 일도 안 하고 내 아들 밑에 빌붙어 산 밥값 내는 셈 치는 거라 생각하라면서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당신 간병을 하라고 하는데 옆에서 이 상황을 지켜보던 남편이 꽉 쥐고 있던 두 주먹을 바들바들 떨면서 시어머니한테 크게 한 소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내가 외벌이를 하고 있는 게 누구 탓인데 그런 소리를 하시냐면서요. 그리고 제 속에는 쌓여만 있던 말이었는데 남편이 시어머니가 친정집 쳐들어와서 저희 부모님한테 했던 말을 그대로 읊어주기 시작했어요. 어머니는 모아놓은 돈이 얼마나 없길래 남의 집 자식한테 간병을 시키느냐고 부탁할 거면 어머니 말대로 이 집 자식인 나한테 하는 게 맞는 거 아니냐고 하면서요. 시어머니가 대번에 너는 돈 벌어오잖니 하면서 말을 꺼내는데 말 끝나기가 무섭게 남편이 그때도 집사람이 혼자 돈 벌어오던 상황이었던 거 알고 계셨지 않느냐고 하더니 더 듣기 싫다고 간병인 쓰시고 돈 없어서 그러는 거면 알아서 하시라고. 내 배우자를 가족 대우는커녕 식모만도 못한 취급을 하시는데 어머니가 나한테 부탁해도 간병해드릴 생각 없다고 딱 말을 자르대요. 저보고 그만 가자고 저를 데리고 일어나면서 진심으로 사과하실 생각 없으면 앞으로 나한테도 연락하지 마시라 하고는 현관문 밖을 나섰습니다. 처음엔 남편이 나 때문에 어머님과 대판 싸우게 됐구나 싶어 당황스러웠는데 제가 속에만 담아두고 미처 꺼낼 엄두도 못했던 말들을 다 쏟아내주니 마음 하나만큼은 정말 후련했네요. 시어머니는 집 밖으로 나가는 저희를 두고 자식 새끼 키워봐야 아무 소용이 없다고 며느리 하나 잘못 들였다가 아주 집안꼴이 말도 못하겠다며 엄청나게 욕을 퍼부으셨습니다. 하지만 크게 신경 쓰이지는 않았어요. 남편이 이렇게 든든하게 버텨주는데 뭐가 무서울 게 있나 싶었으니 말이지요. 시어머니는 결국 간병인을 구하셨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아직 남편도 저도 시댁에 먼저 연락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얼마 되지도 않았지만 매달 외식이나 하시라고 보내던 용돈도 끊어버렸어요. 남편한테는 고맙기도 하고 동시에 미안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마음이 교차하네요. 다른 사람도 아니고 어머니와 그렇게 되었으니 그 속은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문드러져 있지 않을까 싶어요. 며느리인 제가 어른인 시어머니에게 먼저 사과를 받아내겠다는 생각은 추호도 없지만 그래도 아마 제가 먼저 시어머니에게 화해의 손길을 내미는 일은 앞으로도 없을 것 같습니다. 며느리 입장에서 시어머니와 연 끊고 지내는 게 훨씬 더 편해서 그런 건 아니에요. 시어머니가 저렇게 된 게 자업자득이라 생각하는 건 더더욱 아니고요. 저와 시어머니의 문제에서 이젠 남편과 시어머니의 문제가 되었으니 앞으로 어떻게 되던 간에 남편이 내리는 결정에 따르려고 해요. 제가 원치 않은 방향일지라도 저를 위해 제 편이 되어준 남편이 내린 결정이라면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